안녕하세요, 레블디자인입니다. 오늘은 영상 디자인 업계의 미래에 대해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. 물론 오 년차 경력의 프리랜서 영상 디자이너로 활동하는 제가 지극히 개인적인 관점에서 바라본 업계에 대한 시각이므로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디자인 업계에서 가장 큰 돈이 흐르던 분야가 광고였습니다. 업계에 있을 당시 주워들었던 얘기에 의하면 대기업에서 광고 한 편에 사십억 정도 쓴다고 합니다. 배우들 출연료만 일, 이억은 할 테고 수많은 업체와 인력이 달라붙는 걸 생각하면 무리도 아니죠. post production의 경우 한 건에 몇천 정도 하는 단가로 수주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점점 단가가 낮아져서 요즘에는 얼마인지는 모르겠네요. 지상파에 십오 초짜리 광고 한 번 트는데 광고비가 천만 원이 넘게 드는데 열 번만 틀어도 일억입니다. 하지만 요즘 방송국의 힘이 약해지고 있습니다. 요즘 세대들은 티비를 거의 안 본다고 하더라고요. 티비 광고는 심지어 불특정 다수에게 무분별하게 보여집니다. 남성에게 여성 화장품 광고를 보여주는 것만큼 비효율적인 게 있을까요? 하지만 구글은 다릅니다. 인공지능 알고리즘으로 사용자가 관심 있을 법한 광고만 보여줍니다. 굉장히 효율적인 시스템이죠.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? 현재 광고를 보고 구매로 이어질 확률이 일 퍼센트라고 치면 앞으로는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올라가지 않을까요? 그렇다면 기업의 입장에서 광고 영상에 큰 돈을 투자할 필요가 있을까요? 구글이 알아서 제품을 적절한 사람에게 보여주고 팔아주는데 말이죠. 제가 미래학자도 아니고 이 부분에 있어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 업계가 미래가 창창하다고 말할 수 없는 건 확실합니다. 대신에 광고가 아닌 컨텐츠 영상에 대한 수요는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. 스타벅스, 레드불, 애플티비 같은 사례를 보면 미래에 컨텐츠가 얼마나 중요한지 가늠할 수 있죠. 현재 유튜브는 홈비디오라고 할까요? 퀄리티가 대체적으로 낮지만 이 또한 금방 상향 평준화되어 결국 방송국 퀄리티 이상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. 따라서 컨텐츠 관련 디자인 수요는 점점 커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사회초년생 시절에는 좋은 직장만 구하면 그저 월급만 받고 승진만 하면 될 줄 알았고 그게 미래에 대한 안정감을 줄 거라 생각했는데 착각이었죠. 변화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계속 자신의 실력과 업계의 상황에 대해 의심하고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꾸준히 준비하는 것밖에 없겠죠. 아무리 경기가 어렵다고 해도 잘 될 사람은 잘 됩니다. 어떤 일이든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하면 풍족하게 살 수 있다는 게 저의 견해입니다. 그 기술력이 일 퍼센트에 속하면 부르는 게 값이니까요.